안녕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정부의 수립에 대해 알아볼게. 저번 시간 마지막 미국과 소련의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해 UN, 그러니까 국제연합, UN으로 넘어간 한반도 문제를 어떻게 하기로 했지? 남북한 총선거를 통해 통일된 정부를 수립하기로 결정했어. 그리고 이 총선거를 공정하게 진행할 수 있게 UN 한국 임시위원단을 한반도에 파견했지. 그런데 이때 또 미국과 소련의 의견이 나뉘게 되는 거야. 미국은 오케이, 들어올 수 있다, 순수히 응했지만 소련은 북한 지역 쪽으로 이 위원단을 못 들어오게 한 거야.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 사실 그 당시 인구수를 보면 북한 지역이 남한 지역보다 더 적어서 자기들에게 선거가 불리했기 때문에 이 위원단을 거절한 거야. 그래서 유엔의 계획은 물거품이 되었고, 그 당시 남한 쪽에서는 어떻게든 하나된 통일 정부를 수립하자는 쪽과 아니다, 남한만이라도 총선거를 해야 한다, 지금 북한이 안 하려고 한다, 두 의견으로 나뉘게 되었어. 이 부분이 바로 교과서 탐구활동 141쪽과 관련된 내용이지. 우선 이승만 선생의 입장은 여기 보면 우리 남쪽만이라도 라는 부분이 나오지. 그리고 아래 김구 선생 입장은 자주독립적 통일정부를 수립하자 라고 보이지. 그럼 정리를 해보면 이승만의 주장은 통일정부를 몹시 기다리지만 불가능하니 남한만이라도 정부나 위원회를 조직하자. 그리고 김구의 주장은 우리 자주독립적 통일정부를 수립하자 라고 쓸 수 있지. 아래 두 사람의 주장을 보고 내 생각을 적어보자. 얘들아, 사실 이 문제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달리하고 있는 문제라서 선생님이 어느 쪽이 정답이고 어느 쪽이 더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없어. 여러분들은 이승만의 의견도 김구의 의견도 다 동의할 수 있는 거지. 각자 써보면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런 과정 중 유엔은 결국 남한만이라도 총선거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어. 그래서 1948년 5월 10일 국회의원을 뽑는 최초의 민주선거가 실시되었어. 여기서 최초의 국회의원 198명이 선출되었으며, 그리고 헌법은 두 달 뒤인 7월 17일, 이날 어떤 날이야? 우리가 제헌절로 알고 있지? 이날에 헌법이 최초로 공포되었지. 헌법을 제정한, 그러니까 헌법을 최초로 만들었다고 해서 제헌국회라고 불리는데, 이 제헌국회의 국회의원들이 이승만을 우리나라 일대 대통령으로 선출했어.
지금은 우리 국민 모두가 투표를 하여 대통령을 직접 뽑았지만 이때는 국회의원 전체 인원 중 3분의 2가 참석한 가운데 그 중에 3분의 2 이상의 수가 찬성하여 대통령을 선출하는 간접선거였지. 드디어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되었고 발표를 했는데 우리 민족이 그토록 바래왔던 독립된 정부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크지. 한편 북한은 이 와중에 뭐하고 있었을까? 사실 우리나라보다 이전부터 미리 판을 짜고 있었어서 정부가 미리 수립되어 있었는데 우리나라가 8월 15일 정부 수립을 발표하고 나니까 딱 9월에 바로 조선인민공화국으로 자기들도 발표를 한 거지. 여기서 중요한 건 미리 정부를 수립했다가 한국 먼저 발표하니까 뒤늦게 발표하는 거. 딱 한국을 탓하기에 좋지. 너희 먼저 정부 수립했잖아 라고 말이야. 교과서 140쪽 물음. 남한에서만 총선거를 실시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북한에서 총선거를 반대하였고 남한에서는 남한만 총선거를 하자는 의견이 있어 유언이 결정하였다. 이후 다음 시간에는 우리 민족의 가장 큰 아픔인 6.25 전쟁에 대해 알아볼게. 잘가 친구들.